마가렛 대처가 가장 중시하는 인생 철학 명언 핵심 다섯 가지. 일. 개인과 가족의 중요성. 사회란 존재하지 않으며 오직 개인과 가족만이 존재한다. 대처는 사회라는 개념보다는 개인의 책임과 자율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인간이 개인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자유와 자율. 자유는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권리이다. 대처는 개인에게 최대한의 자유를 부여하려 했으며, 이는 그들이 자신의 삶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이 자유가 개인의 책임과 결합될 때 진정한 자율성이 발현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삼. 도전 정신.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한 과정일 뿐이다. 대처는 어려운 상황에 맞서 싸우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이었고, 이러한 경험이 결국 그녀를 강하게 만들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 강력한 리더십. 국가의 선한 지도자가 필요하다. 대처는 리더가 상황을 명확하게 진단하고 위기 속에서 단호하게 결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리더의 역할을 매우 중시했으며 위기 상황에서 강력한 결단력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오. 경제의 중요성. 경제적 자유 없이는 진정한 자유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녀는 경제적 자유가 개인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제적 기회를 제공해야 진정한 개인의 자유와 발전이 가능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이는 그녀의 경제 정책에도 반영되었습니다. 마가렛 대처가 가장 중시하는 인생 철학 명언 핵심 다섯 가지. 일. 개인과 가족의 중요성. 사회란 존재하지 않으며 오직 개인과 가족만이 존재한다. 대처는 사회라는 개념보다는 개인의 책임과 자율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인간이 개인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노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 자유와 자율. 자유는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권리이다. 대처는 개인에게 최대한의 자유를 부여하려 했으며, 이는 그들이 자신의 삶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이 자유가 개인의 책임과 결합될 때 진정한 자율성이 발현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삼. 도전 정신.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한 과정일 뿐이다. 대처는 어려운 상황에 맞서 싸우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의 연속이었고, 이러한 경험이 결국 그녀를 강하게 만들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 강력한 리더십. 국가의 선한 지도자가 필요하다. 대처는 리더가 상황을 명확하게 진단하고 위기 속에서 단호하게 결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리더의 역할을 매우 중시했으며 위기 상황에서 강력한 결단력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오. 경제의 중요성. 경제적 자유 없이는 진정한 자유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녀는 경제적 자유가 개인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제적 기회를 제공해야 진정한 개인의 자유와 발전이 가능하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이는 그녀의 경제 정책에도 반영되었습니다.